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 오늘 오랜만에 UX 관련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오늘 왜 영상을 찍게 됐죠?
오늘은 특별한 주제가 있어요.
아, 그런가요?
네, 제가 이직을 합니다.
아,
좋아할 일인가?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직을 원래 생각하고 있지는 않았었죠?
어, 한 달 전만 해도 아무런 생각이 없었는데 갑작스러운 전화 한 통에 이 모든 게 시작됐습니다.
전화 한 통, 누구한테 온 거죠?
네. 우선 전화가 오기 전에 이메일 연락이 왔는데 흔한 뭐 recruiter가 링크드인에서 뭐 우리 포지션이 있다 이런 게 아니고 전에 제가 현재 다니는 회사에서 의 디자인 전체 그룹을 총괄하는 vice president가 다른 회사로 최근에 옮겨갔는데 이제 거기에서 디자이너를 뽑는다고 이제 자리가 있다 하면서 저한테 뜬금없이 이메일이 와서 우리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궁금하니까 아 그래 그럼 전화를 하자 전화를 했죠.
아, 그러면 뭐 링크드인이나 이런 데 잡 포스팅이 안 된 상태에서 연락이 온 건가요?
네. 그러니까 되게 운이 좋게 이제 포스팅 직전인데 이제 저를 추천을 한 거죠. 제가 뭐라고? <laughs> 추천을 당해서 그래서 이제 인터뷰까지 이제 계속 진행이 된 거죠. 그래서 아직도 그거는 공식적인 포스팅이 없는데 이미 채워진 자리가 된 거예요.
미국에서는 꽤나 흔한 프로세스긴 하죠. 어떻게 보면 스카우트죠.
그렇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축하드리고. 근데 오늘 영상의 요점은 그게 아니고요. 아, 일반 사람들은 일반 뭐 그게 연구직이건 일반 사무직이건 어떤 직종이건 간에 이직을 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돈 때문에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물론 UX 디자이너들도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UX 디자이너로서 본인은 이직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그러니까 그 프로세스 와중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뭐 그 결정에 도달했을 텐데 어떤 이유로 결정을 하게 됐나요?
뭐 가장 심플하게 설명을 하면 그냥 더 재밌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사실 그거로 설명이 다 되는데 이 회사에서 새로운 회사에서 하게 될 새로운 일은 더 재밌을 것 같다.
아,
그러니까 설명을 듣고 나니까 그게 더 재밌을 것 같다. 그래서 확 꽂힌 거가 있었고 그리고 현재 회사에 대해서 약간의 이제 회의감이 사실 안 든 것도 아니라서 그게 약간 맞물려서 타이밍이 어떻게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져서 그냥 이렇게 확 마음이 일로 쓸려간 그런 느낌?
저희가 그런 얘기도 했죠.
그렇게
희한하게 매번 직장을 바꿀 때마다 그 주기가 한 3년 정도 됐었는데 올해가 현재 회사에서 다닌 지 한 3년
맞아요. 딱 3년이 지금 3년에서 한두 달, 아니 한두 달이 모자라는데 지금 세 번째, 이게 세 번째 회사고 근데 계속 평균 3년 다녀왔거든요.
넘었나요? 얼추.
근데 딱 3년 주기에 이런 일이 또 생기니까 약간 가야 될 것만 <laughs> 같은 그런 느낌도 들었는데 근데 일이 재밌을 것 같아서.
음. 근데 일이 재미있을 것만 같아서 옮기는 건가요? 아니면 다른 요소가 있나요?
다른 요소는 사실 없어요.
진짜요? 아니 뭐 회사가 어떤 회사니까 가고 싶다라든가 아니면 이를테면 한국 같으면 나는 중소기업보다 대기업을 가고 싶어 이런 것처럼 그런 요소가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디자인 쪽으로.
이게 음, 음,
왜냐하면 지금 현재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 struggle이 분명히 있을 거고 그거에 비교를 해봤을 때 이쪽이 또 메리트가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든 게 아닌가요?
음, 음. 가장 큰 거는 가장 큰 차이는 약간 회사의 전반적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지금 회사는 되게 엔지니어가 중심이 된 회사예요. 엔지니어가 CEO고 엔지니어를 타겟으로 만드는 프로덕트를 우리가 만들기 때문에 engineer centric한 그런 회사고 반면에 이 회사는 그게 아니라는 얘기를 그런 확신을 받았어요. <laughs> 그 저한테 연락을 저를 추천한 그 분이 여기는 그런 게 전혀 없다고 좀 디자이너가 뭐랄까 좀 더 보이스를 낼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이고 좀 더 그게 이제 어떤 의미냐면 좀 더 유저에 가까운 좀 더 유저를 더 많이 고려하는 그런 유저를 바탕으로 한 프로덕트를 만드는 그런 과정에서 여러 가지 decision making을 할 때도 유저를 더 중심에 두고 뭐 이거를 우리가 technically 이걸 만들 수 있냐 없냐 뭐 얼마나 어렵냐 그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기본적인 이제 전제는 이게 유저한테 뭐 가치가 있냐 뭐 마켓이 원하냐 이런 거를 중점으로 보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아서 그런 인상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면 현재 회사랑 앞으로 갈 회사랑 디자인 maturity 쪽 측면에서 보자면 여기가 더 maturity가 훨씬 아니면 겉, 아 그런 거야.
뭐 가봐야 알겠지만 <laughs> 그냥 지금 그냥 들은 정보만으로는 네, impression이 좀 더 디자이너가 더 그 회사 전반에 큰 전략을 끌고 가는, 그러니까 디자이너랑 프로덕트 매니저랑 더 많이 끌고 가는 힘이 있고 엔지니어링은 약간 그걸 서포트 해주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만들어야 돼.
impression이니까 좀 더 design orient된.
왜냐면 이거는 유저가 원해. 그랬을 때, 아, 그래, 그럼 우리가 이거를 만들어서 실제 구현을 해내는 뭐 그런 역할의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엔지니어가 막 앞에 나서서 우리가 뭐 이걸 해야 돼라는 그런 좀 진두지휘하는 그런 거라기보다 그래서 좀 좀 더 영향력이 있지 않을까? 디자이너가?
어,
그래서 좀 더 매력이 있다는.
어. 그러면 지금 현재 일하는 가운데서 지금 일하는 가운데서 프로세스 진행하는데 되게 어려움이 많았을 수도 있는데, 아, 이게 일반적인 뭐, 아까 말한 링크드인에서 뭐, 컨택이 와서 resume, CV나 아니면 포트폴리오를 보여주고 이렇게 진행을 한 게 아니라 약간 스카우트 느낌으로 이렇게 진행이 된 건데, 어떤 측면에서 더 쉬웠다고 볼 수 있는 그런 게 있었나요?
음. 음, 사실 쉽게 해주려고 그쪽에서 좀 배려를 해줬어요. 제가 처음에는 아, 얘기를 듣고 처음에는 막, 어, 좋다, 하고 싶다 하다가, 어, 그래, 그럼 내가 한번 진행을 해볼게 라고 이메일을 보내고 그 다음날 다시 생각을 했더니 또 지금 현재 매니저랑 뭐 약간 그런 얘기는 안 했지만 내가 지금 약간 회의감이 든다 이런 얘기를 했더니 또 이제 막 이제 뭐 용기를 북돋아주는 <laughs> 말을 막 하고 왜 현재 회사가 더 좋은지 막 왜 좋은 기회가 아직도 많이 있을 수 있는지 막 어필을 하니까 다시 또 하루 만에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다시 번복을 하고 막 되게 되게 결정장애 같은 그런 일주일을 살았는데 <laughs> 그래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접어버리기에는 나중에 좀 후회가 될 것 같아서 뭐 진행했다 안 되면 많은 건데 그걸 아예 안 하면 나중에 후회할까봐 연락을 다시 해서 어 아니 아니 다시 내가 했던 말 취소, 다시 진행해보자 그랬는데 이제 거기서 제가 처음에 안 한다 했을 때 어, 너 포트폴리오 만드는데 시간 너무 많이 걸려서 그거 여력이 없어서 그런 거면 포트폴리오 안 만들어도 되게 해줄게.
음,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제가 확 낚였죠.
그럼 며칠을 세이브한 건가요?
포트폴리오 만드는 데는 글쎄 뭐 다르겠지, 뭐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미 풀타임 잡이 있고 애도 봐야 되고 집에서 애 숙제도 봐줘야 되는 과정에서 어떻게 포트폴리오 만들 시간이 어디가 잠을 못 자, 잠을 줄이지 않는 <laughs> 이상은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도 가곤 했었죠.
그래서 안 하려고 그랬는데 꼭 그것만 이유는 아니었고 그냥 안 그냥 아 지금 너무 약간 시기상조다 그랬는데 그렇게 해주니까 좀 사람이 혹하죠. 그래서 바로 hiring manager, 그러니까 즉 저의 곧 매니저가 될 그 사람과 한 시간 통화를 하고 한 시간 통화할 때는 그냥 간단하게 슬라이드를 만들어서 제가 이제 뭐 난 이런 사람이고 이런 이런 걸 해봤다. 정말 간단하게 소개하는 거를 그거는 그냥 진짜 한 1시간 만에 만들어서 했는데 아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hiring manager랑 얘기가 잘 돼서 전체 팀을 만나는 되게 긴 시간의 인터뷰가 스케줄이 됐어요. 그래서 보통 같았으면 on-site 인터뷰라고 이제 직접 회사에 가서 사람들을 만나는 건데 이제 지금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 아 그리고 이 회사가 로컬이 아니라 샌프란시스코 쪽에 있는 회사라서 어차피 집에서 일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화상으로 4시간 반 동안 몇 명을 만났지? 5명? 총 한 6명을 만나서 이제 1대1로도 인터뷰를 하고 다 같이 모여 있을 때 제가 이제 했던 프로젝트 40분 정도 발표하는 거 하나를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디자이너하고도 얘기하고 UX 리서처하고도 얘기하고 그다음에 PM, product manager, 그 위에 뭐 lead product manager 하고도 이렇게 1대1 인터뷰를 해서 잘 마무리가 되고 이제 며칠 있다가 전화가 와서 아, 오케이다. <laughs> 그래서 다행히 사람들이 저를 좋게 봐줘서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약간 paperwork process 하는 그런 과정이 있어요.
음.
아직 사인은 안 했어요, 근데. <laughs>
어쨌든 뭐 그래 뭐 일이 좋아서 가는 거긴 한데 어쨌든 페이도 좋게 주죠. 지금 회사보다.
토탈로 보면은 더 괜찮고 그냥 salary 자체만 봤을 때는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 네, 나머지 이제 부분에서 좀 채워주니까.
그러니까 RSU를 많이 받는다는 얘기죠.
그죠, 스톡을.
그러면 지금 UX 관련해서 직장을 잡으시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직을 준비하시거나 지금 생각 중이신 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이 혹시 있나요?
음,
마지막으로?
사실 저는 항상 매번 되게 운이 좋았어서 뭐 여러분 노력하세요, 뭐 아니면 뭐 노력하면 운이 또 따라옵니다 이렇게 말할 자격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그냥 그냥 열심히 했는데 막 사람들이 좋게 봐줘서 연락이 오거나 뭐 아는 사람이 있어서 뭐 잡을 구하게 되고 이런 경로가 좀 많았기 때문에 사실 되게 운이 좋은 케이스긴 한데 뭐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는데 또 좀 자기를 약간 어필하면서 물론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알아줄 때도 있지만 또 조용히 구석에서 내 일만 하면 내가 어떤 contribution을 했는지 좀 잘 안 보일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네, 그런 걸 조금 어필, 이게 한국 사람은 사실 정서적으로 이게 힘들고 저도 힘든데 약간 특히 또 성격이 막 이렇게 활발하진 않으니까 그런데 그럴 일에 있어서는 조금 약간 안면몰수하고 약간 좀 이걸 딱 장착을 하고 좀 자신 있게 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100% 피력을 하면 꼭 이렇게 약간 FM으로 뭐 잡을 뭐 apply해서 뭐 인터뷰를 하고 포트폴리오를 뭐 하고 이런 거 안 거치고 약간 좀 빠르게 <laughs> 이렇게 지인을 통해서라든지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더 올 찬스가 높아지지 않을까?
미국에선 좀 나서야 되지 않나요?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냥 사람들한테 잘 대하고 <laughs> 그죠?
일 열심히 하면서 인간관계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 어느 날 뭐 그런 일이 뭐 벌어질 수도 있겠죠? <laughs> 네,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자주 있는 일이니까요. 음, 아, 어쨌든 축하드리고 오늘 <laughs> 말씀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UX 관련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